샬롬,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히브리서 사 장 일 절부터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에 들어가리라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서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십시오. 그들이나 우리나 기쁜 소식을 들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들은 그 말씀이 그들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서도 그것을 믿음과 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믿은 우리는 안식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것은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것과 같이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그대로입니다. 사실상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일을 끝마치셨으므로 그때부터 안식이 있어 온 것입니다. 일곱째 날에 관해서는 어딘가에서 하나님께서 일곱째 되는 날에는 그 모든 일을 마치고 쉬셨다 하였고, 또 이곳에서는 다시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안식에 들어갈 기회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기쁜 소식을 먼저 들은 사람들이 순종하지 않았으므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다시 오늘이라는 어떤 날을 정하시고 이미 인용한 말씀대로 오랜 뒤에 다윗을 통하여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하나님께서는 그 뒤에 다른 날이 있으리라는 것을 말씀하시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안식하는 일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실 안식에 들어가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기 일을 마치고 쉬신 것과 같이 그 사람도 자기 일을 마치고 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씁시다. 아무도 그와 같은 불순종의 본을 따르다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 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하나님 앞에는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의 눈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 놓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 목적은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죠. 뭐 쉽게 얘기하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목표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서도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한다면 그것처럼 참 불쌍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근데 성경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 천국을, 안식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안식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우주 만물을 창조하실 때 제칠 일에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식이 결국에는 깨져버렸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우리에게 그 영원한 안식을 주시려고 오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안식에 들어가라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여러분 가운데 거기에 미치지 못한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안식이라는 것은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안식을 약속하셨지만 아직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우리가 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도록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날마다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나 우리가 기쁜 소식을 들은 것은 마찬가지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냐면 바로 광야 시대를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입니다. 특별히 이 히브리서 사 장, 삼 장과 사 장 말씀은 시편 구십오 편에 나온 그 말씀을 가지고서 히브리 기자가 바로 안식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광야 시대를 걸었던 그들이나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우리나 기쁜 소식을 들었죠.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은 것이고 그들도 마찬가지죠. 바로 안식에 들어갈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들은 그 말씀이 그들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했어요. 그 말씀을 듣고서도 그것을 믿음과 결합시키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죠. 우리에게 이 천국을 약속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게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할 때는 언제입니까? 바로 믿음과 결합시키지 않으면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복된 소식을 우리가 전해줘도 이게 나에게 믿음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광야 가운데서 그들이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믿음과 결합시키지 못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사십 년 동안 방황하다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천국의 말씀을 믿음과 결합시키지 않는다면 우리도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을 믿은 우리는 안식에 들어갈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오늘도 이 말씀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것 같이 그들은 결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그 광야에서 말씀하셨잖아요. 결국 그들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모든 일을 끝마치셨으므로 그때부터 이미 안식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도 육 절에 그러므로 어떤 사람들에게는 안식에 들어갈 기회가 아직 남아있다. 아까 우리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쁜 소식을 먼저 들은 사람들이 뭐하지 않으므로, 순종하지 않으므로 들어갈 수 없게 됐다. 그 광야에 있었던 사람들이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첫 번째는 믿을, 믿음과 결합시키지 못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 그 믿음이 뭐냐? 바로 순종이라는 거예요.
순종하면 들어갈 수 있는데 순종하지 못한 거예요. 우리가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 순종과 떼어놓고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는다면 순종하는 거예요. 믿음은 순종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다시 오늘이라는 어떤 날을 정하시고 이미 인용한 말씀대로 다윗을 통해서 말씀하시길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순종하면 들어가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안식을 주었더라고 한다면 다른 날이 또 안식이 있을 거라고 말씀하지 않았죠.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영원한 안식을 누리지 못했죠. 우리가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십일 절에 말하고 있죠. 힘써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쓰는 거예요. 그냥 교회에 왔다 갔다 한다고 해서 안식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또 교회 생활 오래 했다고 안식에 들어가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은요, 정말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거예요. 몸부림치는 거 없이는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처럼 불순종의 본을 따라다가 떨어져 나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교회 다니다가도 신앙생활하도 떨어져 나갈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불순종이에요. 그러니 우리는 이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쓰기 위해서 우리, 우리의 가장 밑바탕이 되어야 될 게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신앙은 말씀이 근, 근거가 되어 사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힘이 있고 양날 칼보다도 날카롭고 사람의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놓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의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또 내 마음에 비춰보는 것이죠. 그럴 때 내 영적 상태가 어떠한지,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알게 되고, 병든 부분은 또 수술하는 것, 말씀으로 수술하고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을 붙들어 갈 때에 우리가 그 안식에 들어갈 줄을 믿습니다.